이제야 만났군요. 언니.
제니스, 나도 보고 싶었어. 나 참, 다들 어디 간 거죠?
제 용건은 단 하나. 여신의 팬 라이트 택트를 저에게 주시죠. 싱크바이돌 그랑프리는 앞으로 제가 관장하겠어요.
응? 제니스, 아니, 그렇게는 못해.
왜죠? 언니는 아이돌이 되고 싶다 했고, 그렇다면 제게 여신자를 양보하고 자기는 아이돌이든 뭐든 맘대로 되는 게 어때요?
지금 너한테는 택트를 줄 수 없어.
왜죠? 참, 언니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그 이유는, 제니스, 네가 직접 깨닫길 바래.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시스템을 파탄시킬지도 모른다고요. 앞으로 신컵 아이돌들을 탄생시킬 수 없게 될지도 모를 텐데.
신급 아이돌을 탄생시키는 게 아니라고. 여자아이들이 자기 광채를 차지하는 거야.
아니요. 저 여신이 이끌어주지 않으면 그 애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예부터 계속 저희는 아이돌을 보고 있었죠. 아이돌이란 어리석고 불완전한 존재. 가만히 내버려두면 실수를 저지르고 사소한 일을 고민하며 우쭐대고 게으름 피우다 자기 스스로 타락해가죠. 그렇기 때문에 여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주고 관리해야 한다고요.
어리석다고? 내가?
자, 택트는 어딨죠?
지금은 줄 수 없어.
좋아요. 그래도 조만간 꼭 가져가겠어요. 어떤 수단을 써라도.
제니스.